휘성 씨가 지난주에 소개했던 이제 박효신 씨, 그다음에 플투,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환희 씨와 같은 고등학교 음악반이었다고 하죠.
네네네. 네, 환희 씨. 네. 네네네.
근데 이제 그 박효신 씨, 환희 씨가 너무 잘해갖고 그 당시에 열등감을 많이 느꼈다 그래요. 예.
그 학교가 이제 아현 직업학교라고 노래하는 친구들이 이제 전학을 가는 곳이에요.
어, 음,
3학년 때. 네, 그러니까 나는 노래할 거야. 노래로 학교를 갈 거야. 이런 해서 이제 직업학교인데 고등학교 원래 다니던 곳을 이제 접고 그 학교로 이제 전학을 가는데 거기 음악하는 친구들이 다 모이죠.
음, 네네, 네, 음, 크,
네, 그래서 그때 동기들 중에 제일 유명한 이제 top 3라고 그래요. top 3가 이제 박효신 씨, 그 다음에 환희 씨.
음, 음, 음,
근데 이제 창법이 박효신 씨는 워낙 이 되게 뭐라 그러죠? 화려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못 따라할 것 같은 음색을 갖고 있고, 환희 씨는 워낙에 또 힘 있는 보이스가 좋은, 예, 아주 엄청난 힘을 가진 소리죠.
네. 뚝심이 강해요. 예.
그래서 휘성 씨는 사실 어떻게 보면 보이스 칼라로나 힘을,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자재, 그러니까 자력을 봐서는 두 사람을 못 따라가요.
예. 그리고 등치도 셋 중에서 제일 왜소하고, 예.
예. 네. 예. 성대 자체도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셋 중에 제일 열심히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연습벌레였다고.
오.
그래서 제가
휘성 씨가 데뷔 후에 뭐 성대결절, 만성 비염, 불면증이 되게 많았다 그래요.
네. 네.
예.
네네네. 그 아마 워낙 연습벌레인데다가 이제 집착을 한다 그러죠.
네.
그러니까 노래를 하는 친구들은 이 노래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가 되게 많아요.
완벽주의.
예, 그런 게,
그 박효신 씨도 제가 하루 밤을 자고 왔는데 다음 날까지 노래 부른 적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것도 한두 소절 갖고 계속 불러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나오는 거겠죠.
맞아요. 네, 네.
그러면 나얼 씨도 그렇고.
네.
예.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노래에 대한 집착만큼은, 예.
네, 맞아요. 예.